신진서 구단이 이곳 젖히는 수를 보고 첫 번째 올인에 들어간 거예요. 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천쯔젠 선수의 대결입니다. 신진서 선수는 평소에 올인 작전을 그렇게 선호하는 기풍은 아니죠. 올인 작전보다는 초반에 우위를 가져가고 압도적으로 공격하는 스타일입니다. 하지만 오늘 바둑은 신진서 선수 올인 작전을 펼치는데요. 바로 바둑 보시겠습니다. 흑이 신진서 구단이고요. 백이 천쯔젠 선수인데요. 이 바둑은 초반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몇몇 주요 장면만 보고 바로 중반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이 수는 조금 특별하죠. 요즘 유행하는 수인데 흑이 이렇게 끊을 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쉽게 한 점을 잡을 수는 있지만 백도 하변 쪽을 끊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잡히는 것처럼 보이지만 4의 자리에 백돌이 있기 때문에 이곳을 끊어서 한 점을 잡을 수가 있어요. 흑이 곤란하겠고요. 실전에도 좌변 쪽을 차지합니다. 흑은 이렇게 좌변 쪽을 잡게 되고요. 백은 중앙 쪽을 두텁게 해서 하변을 공격하는 흐름이 보통입니다. 여기까지는 호각의 진행인데요. 이 장면에서 신진서 구단 이곳을 밀고 양걸침 당했을 때가 재밌습니다. 보통의 감각이면 이곳을 붙이건 여기를 붙이건 나오는 수를 생각할 수 있는데 신진서 구단은 이곳까지 들어가면서 약점을 추궁합니다. 연결을 하면 그때 붙이고 뻗어서 이 교환이 여기를 끊을 때 이득이란 이야기예요. 실전에도 백이 반발을 했고요. 신진서 구단 중앙 쪽으로 행마를 했는데 이 장면에서 천쯔젠 선수 그냥 연결하고 뒀으면 계속해서 5대5의 형세였습니다. 흑이 씌워가기가 불편한 게 백이 건너붙이는 순간 흑의 수가 확 줄어듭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면 이 수상전도 있고 중앙 쪽으로 뚫는 수도 있어서 이 진행은 흑이 오히려 곤란할 수 있는 진행인데요. 실전에 성급하게 패를 들어간 게 좋지 않았습니다. 백이 이쪽을 공격할 수가 없게 된 거죠. 단수 쳐서 패가 됐는데요. 흑도 따내고 백은 패감이 있어서 패를 진행했는데 여기서 이곳 찔는 수가 좋지 않았습니다. 신진서 구단도 이곳을 이어서 뒀으면 훨씬 더 백을 곤란하게 만들 수 있었어요. 이렇게 호구 칠 때 따내면 흑은 부담이 없고 백은 부담이 많은 패기 때문에 흑이 유리한 싸움이었는데 실전에 신진서 구단은 아무래도 이 수를 절대 패감으로 착각한 것 같아요. 백이 이곳을 따내니까 오히려 백이 귀까지 살아서 천쯔젠 선수가 유리한 바둑이 됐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펼쳐진 전투는 전투도 아닙니다. 어마무시한 전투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정석 진행이죠. 이 정석도 요즘 꽤 많이 나오는 정석이고요. 백이 한 칸 뛰어서 오히려 흑을 씌워가자 흑도 두 칸을 벌리면서 귀를 버리는 대신 상변 쪽을 차지하고 좌상귀를 공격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백이 이곳을 젖히고 호구치면서 안정을 취하겠다는 이야기죠. 좌상귀를 다 버릴 순 없습니다. 이렇게 중앙 쪽으로 행마를 하고 막아가면서 백이 또 한 번 두텁게 잘 처리를 했어요. 계속해서 천쯔젠 선수가 신진서 선수 상대로 굉장히 잘 싸우고 있는 장면인데요. 백이 이곳까지 차지하면서 귀의 실리도 얻어냈습니다. 현재 집 모양을 보시면 흑은 좌변, 우하귀, 그리고 하변 조금이 있는데 백은 좌하귀, 그리고 큰 모양 우변, 하변이 있습니다. 백이 아무래도 집이 조금 많아 보이죠. 우변 쪽이 집으로 다 들어가면 이 진행은 흑이 이길 수가 없습니다. 실전에 일단 단수를 쳐놓고 여기에 들어갔는데 이수로 여기를 걸쳐가면 보통입니다. 백도 받아주고 한 칸 뛰는 데까지가 굉장히 무난한 진행인데요. 이렇게 되면 덤에 걸려 있습니다. 인공지능 스코어는 백이 80%가 넘을 정도로 앞서 나가게 되기 때문에 흑은 이곳까지 들어가면서 버텨가요. 그리고 백이 받을 때 여기를 들여다보고 또 한 번 여기서 승부처인데요. 지금부터 전투가 이 바둑의 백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사람의 감각으로는 여기를 살리기는 쉽지 않아 보여요. 이 선에 돌아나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백집으로 봐주고 한 이 정도 삭감을 가는 거, 이런 게 바로 사람의 감각이죠. 하지만 이렇게 집 나면 역시 흑이 힘듭니다. 실전의 신진서 구단은 이곳을 살려버리는데 백이 씌워가니까 갈 곳이 없어 보여요. 그렇다고 우변 쪽에서 집을 내기도 어려워 보이죠. 이렇게 날일자를 두면서 집을 만들었는데 천쯔젠 선수가 이렇게 붙여오니까 두기가 어렵습니다. 흑이 받아주면 단수치고 이곳을 가만히 막아버리면 흑이 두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중앙 쪽에서 끊어서 이 한 점을 잡을 순 있지만 집이 안 나고요. 여기에 궁도를 넓혀도 붙이고 들어간다면 잡혀 있습니다. 흑이 살기가 정말 쉽지 않은 모양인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첫 번째 묘수를 두면서 흐름을 뒤집습니다. 일단 이곳을 치받고 막을 때 젖혀간 수가 좋았어요. 여기를 젖혀가니까 백이 오히려 곤란해졌습니다. 여기에 나가는 수 정도로 생각했던 것 같은데 그러면 백이 이렇게 선수를 해놓고 중앙 쪽에서 이런 식으로 씌워간다면 약점이 없죠. 끊어도 빠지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쉽게 잡았다고 천쯔젠은 생각한 것 같은데 신진서 구단이 이곳 젖히는 수를 보고 첫 번째 올인에 들어간 거예요. 백이 일단 이곳을 끊을 수는 없습니다. 이을 때 여길 하나 받아야 되는데 단수 치고 끊는 순간 맛보기로 걸렸죠. 이곳과 이곳이 맛보기입니다. 곤란하고요. 그렇다고 여기 끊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으면 이어서 단수 치고 끊으면 이 넉점은 축으로 잡았지만 이 두 점 잡히면 백이 망했죠. 말이 안 됩니다. 실전에 천쯔젠은 이곳을 두면서 버텨갔는데 흑도 이어가고 뻗어서 지금 잡았단 이야기예요. 흑이 이쪽을 이으면 백이 가만히 씌워가서 역시 약점이 남지 않습니다. 천쯔젠은 이런 수읽기였는데 신진서 구단 여기를 찝고 끊어간 수가 두 번째 묘수였어요. 여기를 두니까 백이 탈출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씌워가는 건 바로 잡히기 때문에 이 두 점을 잡으려면 백도 이런 식으로 둬야 됩니다. 흑 두 점의 수를 메워야 되는데요. 실전이고요. 여기서 흑이 이곳을 붙여가는 수가 맥점이었어요. 백이 이곳을 뻗으면 끊어버려서 한 점 잡을 수는 있지만 회돌이로 살아냈고요. 실전에는 이곳을 잡았는데 흑이 이렇게 살아버리니까 이제는 백이 역전당한 모습입니다. 백이 이렇게 추궁해도 빠지면 내 집 모양으로 살았죠. 여기 붙인 수가 얼마나 좋은 수냐면 보시면 여기서 그냥 끊어가면 백은 이렇게 잡습니다. 물론 흑이 탈출을 할 수 있지만 이 집 모양 기억해 보시고요. 실전에 이렇게 붙여서 흑이 여기까지 빠진 데의 집 모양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죠. 신진서 구단이 더 미상 이득을 보면서 이제는 확실히 역전 무드입니다. 하지만 한 번의 전투가 또 한 번 펼쳐집니다. 천쯔젠도 일단 우상귀에서 당했기 때문에 패를 걸어가면서 버텨가고요. 팻감을 쓰는데 여기를 끊어간 수가 세 번째 묘수입니다. 신진서 구단 한 바둑에서 세 번째 묘수를 터뜨리고 있어요. 이 수가 팻감이기도 하지만 자체로 받을 수가 없는 자리예요. 일단 축은 안 되죠. 여기 한 점 때문에 축은 성립하지가 않고요. 실전에 이렇게 뻗어서 버텼는데 여길 또 한번 밀어갑니다. 이 수가 뭔가 싶죠? 백이 이쪽 젖히면 오히려 흑이 지금 백의 포위망 속에 정확하게 갇힌 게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신진서 구단은 묘수를 찾고 있었어요.
실전 진행이고요. 천쯔젠도 의아했을 겁니다. 이렇게 두면서 흑이 오히려 지금 다 잡혀주는 건가? 엄청나게 좋은 생각을 했을 텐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 이곳을 먼저 끊어서 백돌을 양분시키고요. 여기를 들여다보는 수가 마지막 KO 펀치였습니다. 천쯔젠이 이 수를 못 보면서 바둑을 이길 수가 없게 됩니다. 백이 만약에 이곳을 이으면 끊어서 이 석점 바로 잡히고요. 백이 버텨가려면 이곳을 이어야 되는데 이때는 여기 끊습니다. 단수치고 막으면 끊어버려서 이 백돌과 이 흑돌의 수상전이 흑이 유리하다는 이야기예요. 여기를 단수치면 있고요. 뻗으면 이곳을 막아서 척 보기에는 지금 대궁소궁처럼 보입니다. 거기다가 흑은 집이 없기 때문에 유가무가로 볼 수도 있는 장면인데 흑은 이렇게 두지 않습니다. 흑의 정확한 응수는 뒤로 돌려서 이곳을 단수 칠 때 있습니다. 여기를 단수 칠 때 가만히 이곳을 뻗으면 대책이 없습니다. 따낼 때 먹여쳐도 흑이 연결이 돼 있어요. 요소 요소에 흑돌이 있기 때문에 흑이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신진서 구단의 소름 돋는 쓸기였고요. 이곳을 끊을 때부터 아마도 이 수를 보고 있었을 거예요. 천쯔젠 당황해서 이곳을 찝습니다. 이 수도 근데 응수를 잘해야 되는 게 만약에 이곳을 보인다고 바로 끊으면 역전입니다. 백이 이었을 때 단수 치는 수와 끊는 수 맛보기로 귀가 잡히면 이건 안 돼요. 실전에 신진서 구단 침착하게 받아주고요. 이을 때 끊어가니까 얼핏 보면 이곳을 끊었을 때 백이 이쪽을 이으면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따낼 때 아까 이렇게 해서 유가무가나 대궁소궁으로 흑이 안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은 또 이 좋은 수가 있습니다. 흑이 이 자리에 돌이 오면서 끊고 여기를 단수 친다면 이곳을 단수 쳤을 때 대책이 없어요. 이으면 따내서 이곳이 패인데요. 이쪽 패는 흑이 중앙 쪽에 패감이 거의 무한대죠. 말이 안 됩니다. 그렇다고 이곳을 이으면 두 점이 떨어져서 역시 안 되는 진행이에요. 신진서 구단의 정확한 올인작전 수읽기였고요.
백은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받았는데 흑이 이쪽 찝는 수를 선수해놓고 받아가니까 수상전으로 한 세 수는 이겼습니다. 천쯔젠 선수 대책이 없죠. 아까 여기가 다 백집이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백돌이 다 잡혔습니다. 신진서 구단의 멋진 올인 작전이었고요. 정확한 수읽기로 천쯔젠을 무너뜨리는 바둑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신진서 구단의 올인 대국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